좋은 사람들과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 만들기 보니아라 파크골프.
보니아라 파크골프 게임 방식을 소개합니다.
네 명 베스트볼 게임 방식,
네 명 포섬 게임 방식,
네 명 포볼 게임 방식,
세 명 삼 타 전략 게임 방식,
세 명 홀매치 게임 방식,
세 명 쓰리섬 게임 방식, 네 명 베스트볼 게임 방식,
두 명씩 두 팀으로 구성합니다. 네 명이 모두 티샷을 하고 같은 팀 볼 중에서 유리한 볼 하나를 선택해서 교대로 샷을 합니다. 타수가 적은 팀이 해당 홀 승리 점수 일 점을 획득합니다. 구 홀 또는 십팔 홀 누적 점수로 승부를 결정합니다. 팀 구성에서 필요시 핸디캡 점수를 부여할 수도 있습니다. 흥미 유발을 위한 경쟁 방식입니다.
네 명 포섬 게임 방식.
두 명씩 두 팀으로 구성합니다. 볼 한 개를 같은 팀이 번갈아가며 샷을 합니다. 타수가 적은 팀이 해당 홀 승리 점수 한 점을 획득합니다. 구 홀 또는 십팔 홀 누적 점수로 승부를 결정합니다. 흥미 유발을 위한 게임 방식입니다.
보니아라 파크골프 구독, 좋아요. 네 명 포볼 게임 방식,
두 명씩 두 팀으로 구성합니다. 네 명 모두 각자의 볼로 경기 후 팀별로 타수가 적은 사람의 타수가 적은 팀이 해당 홀 승리 점수 한 점을 획득합니다. 구 홀 또는 십팔 홀 누적 점수로 승부를 결정합니다. 흥미 유발을 위한 게임 방식입니다.
세 명 홀매치 게임 방식,
홀당 일 등 두 점 획득, 이 등 한 점 획득. 일 등이 두 명인 경우에는 두 명이 각 한 점씩 획득합니다. 구 홀 또는 십팔 홀 누적 점수로 승부를 결정합니다. 재미와 실력 향상을 위한 승부 방식입니다.
세 명 삼 타 전략 게임 방식.
각 홀당 삼 타 홀인 경우 한 점 획득합니다. 각 홀당 이 타 홀인 경우 두 점 획득합니다. 홀인원 하는 경우 세 점 획득합니다. 구 홀 또는 십팔 홀 누적 점수로 승부를 결정합니다. 실력 향상을 위한 승부 방식입니다.
세 명 쓰리섬 게임 방식.
세 명이 일 대 이로 팀을 구성합니다. 두 명의 팀은 베스트볼 방식으로 볼을 번갈아가며 샷을 합니다. 타수가 적은 팀이 해당 홀 승리 점수 한 점을 획득합니다. 구 홀 또는 십팔 홀 누적 점수로 승부를 결정합니다. 흥미 유발을 위한 게임 방식입니다.
네 명 베스트볼 게임 방식.
네 명 포섬 게임 방식,
네 명 포볼 게임 방식.
세 명 삼 타 전략 게임 방식,
세 명 홀매치 게임 방식.
세 명 쓰리섬 게임 방식. 좋은 사람들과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 만들기. 보니아라 파크골프.
보니아라 파크골프 구독, 좋아요.